내가 먼저 룰렛을 돌릴게. 우와, 나 운이 좋은가 봐. 소시지 좋아하는데. 내가 이것을 얻다니. 더 정확하게는 거대한 소시지야. 아싸. 그럼 이제 내가 음식을 알아볼게. 이럴 수가. 난 바퀴벌레가 아니라 맛있는 걸 원했는데. 되돌리기엔 늦었겠지? 안 돼, 난 허락 못해. 넌 이 끔찍한 걸 내가 먹기를 바라니? 악취도 나고 난 그들이 너무 무서워. 먹지 않을 거야.
Okay.
좋은 사람이 되기 싫다면 나쁜 사람이 되어야 해. 처벌받을 시간이야. 아니, 차라리 바퀴벌레를 먹을래. 식욕을 돋우는 피자에는 맞지 않지만. 아, 내 팔을 공격했어. 아니, 난 이런 걸 예상하지 않았다고. 줄리, 너 뭘 기다리고 있니?
Okay.
이제 너가 소시지를 먹을 차례야. 그래, 알았어. 맛있는 소시지 토핑으로 피자를 핫도그로 만들 거야. 얼마나 크고 맛있는지 봐. 난 오랫동안 더 맛있는 걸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소시지가 피자 맛을 살려주고 있어. 일반 핫도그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줄리, 너 나에게 거의 먹으라고 강요하고 있어. 난 당연히 기쁘게 받아들일 거야. 너 뭐 하는 거야? 누가 만져도 된다고 허락이나 했니? 내 핫도그 일이네. 이럴 수가. 거의 다 먹었잖아. 양심도 없니? 내 바퀴벌레나 먹어. 싫어, 이건 많잖아. 그들은 분명 내 피자를 먹고 싶어 할 거야. 맙소사. 실제로도 정말 많아. 가보자고. 적어도 피자를 한 입은 먹게 해주겠지. 와, 그냥 다 먹어버렸네. 뭐 오히려 이게 더 괜찮을 거야. 그녀는 방금 바퀴벌레를 먹었어. 말도 안 돼. 뭔가 내 입에 정착한 것 같은데?
Gross!
아, 저리 가. 밀리 입은 이제 바퀴벌레 왕국이야. 이번에는 내가 먼저 해봐도 돼?
You please.
이번 라운드에 뭐가 나올지 너무 궁금해. 어, 안 돼. 제발 벌레만 아니어라. 벌레가 아니라 껌이야. 우와, 호바보바 사랑해. 아싸. 이제 내가 돌림판을 돌릴 차례야.
이건 불공평해. 왜 누구는 껌이고 누구는 닭발이야? 이건 불쾌하고 징그럽게 생겼단 말이야. 맞아. 전혀 부럽지 않아. 넌 빨리 먹는 게 좋을 거야. 내 정신 좀 봐. 뭘 기다리고 있지? 이 껌을 피자에 발라 아름답고 맛있게 만들 거야. 밝고 기니까 분명히 피자가 새로운 색으로 빛날 거야. 분명 멋있겠지? 짜잔! 어때? 놀라운 결과가 나온 것 같은데? 멋져 보여. 닭발은 아니지만 그나저나 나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Oh.
밀라는 내 장난에 재미있어 하겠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장난 또 뭐야? 싫어, 너무하잖아 이건. 이 닭발을 내 얼굴에 놓지 말고 피자에 올려야지. 이게 더 맞는 일이야. 그리고 내가 왜 벌을 받아야 하는 거지? 피자의 맛을 즐겨야 하는데 닭발의 맛이 너무 강해. 어때, 줄리? 맛이 괜찮았어? 아직도 농담하는 거야? 피자나 먹어. 당연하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침이 나올 것 같아. 맛있어 보이지 않아? 껌과 피자의 조합이 잘 어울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멈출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 아마 내가 본 최고의 피자일 거야. 이제 내 풍선을 불 차례야. 우와, 진짜 크다. 풍선이 클수록 붐도 크지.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가 어디지? 이것 때문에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 이건 기회야. 닭다리를 다 버릴 거야. 떼고 먹는 게 훨씬 맛있어. 줄리, 아무것도 못 본 줄 아니? 난 다 봤다고. 너의 이제 형벌의 돌림판을 돌려야 해. 좋은 걸 얻었으면 좋겠어. 아싸, 비야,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닭발비가 내린다면 어떨까? 하하. 아, 도와줘. 난 이 불쾌한 닭발에 묻혔어. 줄리, 너 되게 웃기다.
Okay.
이번엔 어떤 맛있는 게 기다리고 있을까? 오, 좋아. 난 그렇게 이해했어. 젤리 누나를 위한 시간이 돌아왔어. 그것들은 먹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가지고 놀 수도 있다고. 밀라, 이것 좀 봐. 나 손가락에 눈이 있어. 뭐, 웃겼으니 됐어. 눈을 시험해 볼 시간이야. 어때? 맛있어? 엄청. 아마 피자도 엄청 굉장한 맛일 거야. 나도 맛있는 걸 바라는데.
이럴 수가, 문어야. 너무 작고 끈적끈적하고 역겨워. 피자가 얼마나 끔찍할지 상상이 안 가. 그냥 벌칙이 당첨됐다고 상상해야지. 더 이상 나빠지진 않겠지? 엄청 끔찍하진 않을 거야. 전혀 부럽지 않아. 젤리 눈이 토핑된 피자도 나름 맛있을 거야. 심지어 독특하고 신선해 보일걸? 예뻐. 어라, 진짜 맛있네? 멈출 수 없는 맛이야. 나도 젤리는 거절하지 않을 거야. 아무도 거부하지 않을걸? 지금 이걸 먹는 내 자신이 부러울 정도야. 지금 입에서 눈이 튀어나오고 있어. 줄리, 넌 항상 장난꾸러기구나. 난 지금 기분이 무척 좋아. 밀라, 너 왜 안 먹는 거야? 이미 너가 나를 잊기를 바랬는데. 이 문어는 정말 먹고 싶지가 않아. 얘네가 입안에서 살아있지 않기를 바래. 불쌍한 밀라. 나도 엄청 징그러워 보여. 당연하지. 이건 문어라고. 얘네의 빨판이 입에 달라붙을 게 분명해. 줄리, 이게 웃기니? 난 심각하다고. 받아라. 아, 이거 뭐였어? 어떻게 감히. 넌 이제 나를 이해하겠지? 전혀 웃기지 않다는 걸. 넌 헛수고였어. 이제 너에게 피자를 먹여주겠어. 몽땅 다. 그럼 넌 문어에게서 벗어날 수 없을 거야. 받아라. 휴, 끔찍한 일이군. 줄리, 넌 정말 잔인하구나. 아니야, 난 공정한 사람이라고. 맛있게 먹어. 가위바위보로 결정하자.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어, 그래. 내가 좋아하는 감자튀김이네. 그럼 바퀴벌레는 어때? 너가 받을 것 같은데. 줄리, 속이는 건 좋지 않다는 거 알잖아. 화살표를 원래대로 놔둬. 아니면 또 벌칙을 받게 될 거야. 에이, 알겠어. 여기 내 감자튀김이야. 진짜 많다. 그리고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 가능한 한 빨리 먹고 싶어. 줄리, 이제 너가 룰렛을 돌릴 차례야. 정말 맛있는 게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제발 맛있는 거, 제발. 안 돼, 이럴 수가. 마늘이잖아. 너무 토할 것 같아. 이상하네. 어째서인지 없는걸? 그렇다면 아무것도 안 먹어도 되는 건가? 자세히 좀 봐. 어, 맞아. 냄새가 어딘가에서 나고 있어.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그래, 먹을게. 일단 우선은 마늘 껍질을 벗겨야 해. 난 이걸 위한 특별한 기계가 있어.
여기에 모든 마늘을 넣고 그리고 몇 초 후면 껍질이 다 벗겨져 있을 거야. 됐어. 그리고 피자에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 예를 들면 하트? 좋은 생각이야. 그리고 감자를 이용해서 내 기쁨을 전하겠어. 나는 귀여운 스마일을 그릴 거야. 하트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또 넌 날 따라하는구나. 아무도 내 하트를 망가뜨릴 순 없어. 맞아. 근데 이제 너 하트를 먹어야 해. 안 돼. 어떻게 먹지? 너무 예쁘게 생겼단 말이야. 넌 계속 규칙을 어기고 있구나. 벌칙을 받을 시간이야. 이런, 난 참 운도 없지. 마늘 피자를 먹을 뿐만 아니라 그걸 믹서기로 갈아야 돼. 우리에게 믹서기가 있어. 넌 운이 좋은 아이야. 나도 결과가 어떨지 너무 궁금해. 아마 끔찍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알아보자. 어서. 내가 만약 토하면 밀라 너가 책임져야 해. 그리고 주스는 확실히 나를 괴롭게 할 것 같아. 응, 맞아. 너무 맛없어 보여. 내 입에서 쓰레기 맛이 나. 그러니까 빨리 먹을 거야. 어휴, 눈으로 확인시켜줄 필요는 없다고. 날 잡아 떨어지겠어. 안 돼. 마늘이 밀라를 거의 죽였어. 끔찍해. 나 여기 있어. 괜찮아. 근데 감자튀김까지 얼굴에 묻어버렸네. 굉장해. 뭐, 무슨 일이야? 여기 어디야? 미스터리 버튼 챌린지 오신 것을 환영해. 뭐, 이게 무슨 챌린지야? 왜 안에 갇혀있는 거야? 그리고 카메라가 있어. 누가 보고 있는 거야? 헤이, 설마 우릴 여기서 꺼내줘. 왜 소리를 지르는 거야? 앞으로 즐거워질 거야. 길리안, 버튼을 눌러. 버튼은 무서운 것이 아니야. 게다가 스타벅스에 마신 음료가 드럼통에 떨어질 거야. 얼마나 맛있는 건지 좀 봐. 생크림이 가득해. 길리안, 이제 너를 위한 거야. 즐겨. 숨 쉬는 거 잊지 말고. 너의 아름다운 머리를 돌보고 말이야. 부드러운 휘핑크림 캡이야. 아주 잘 어울리지? 너무 맛있을 거니까 시도해봐.
What?
헤이, 너 뭐 하는 거야? 우와!
너무 맛있어.
Yummy.
그리고 너무 부드러워. 자, 이 버튼을 클릭하면 어떻게 될까? 자, 우리에게 무엇이 있을까? 아하, 고양이 사료야. 우리는 모두 그것을 사랑하지, 그렇지? 이건 널 위한 거야, 낸시. 확실히 냄새가 좋구나. 하지만 맛은 더 좋을 수도 있어. 맛있는 참치에 비가 내리는구나. 낸시는 좋아하지 않는 것 같지만 뭐 다음엔 운이 좋겠지? 자, 이제 길리안 너의 차례야. 이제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한번 알아봐.
Hmm.
오, 그래? 빨간색을 눌러보자. 한번 볼까? 오, 이것은 모두가 좋아하는 코카콜라야. 얼마나 많은지 좀 봐. 피라미드야. 이런 길리안 조심해. 콜라가 우박처럼 쏟아져. 머리에 부딪히지 않길 바래. 왜 그러세요? 하지만 시원한 콜라를 즐길 수 있지. 우와, 낸시, 나에게도 있으면 좋겠어. 자, 낸시, 너에게 무슨 일이 있을까? 아하, 아이스 블래스터야. 그것으로 너의 물체를 얼릴 수 있어. 노력해봐. 장전해서 얼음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봐. 그리고 조심해. 우와! 우와, 콜라가 얼었어. 그리고 더 맛있어졌어. 완전 아이스크림 같아. 킬리안, 좀 먹어보면 안 돼? 안 돼? 그럼 이거나 받아. 내 슈퍼빔이 너를 얼음 조각상으로 만들 거야. 자, 이제 우리는 너와 함께 얼음 공원을 꾸밀 수 있어. 킬리안 아이스큐브로 남았네? 그리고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우와, 카카오 네스퀵이야. 냄새가 끝내주는걸? 이건 눈의 여왕 길리안을 녹이기에 딱 알맞을 것 같아. 효과가 있는지 볼까? 좋은 초콜릿 샤워야. 무엇이 더 필요할까? 우와, 낸시. 이럴 수가. 넌 블래스터가 이미 비었어. 그리고 더 이상 누구도 얼릴 수 없을 거야. 길리안, 버튼을 눌러. 여기 너무 흥미로운 것들이 많아. 항상 선물이 가득하다고. 이번엔 무엇이 나올까? 와, 저거? 하이테크 고글이야? 쉿, 저건 비밀 개발의 특별 서비스야. 정말 스파이 거라고. 챌린지를 위해 무엇을 하든 잠시만 빌려보자.
자, 길리안, 잡아. 조심해, 귀중한 물건이야. 우와, 마치 컴퓨터 게임 속에 있는 것 같아. 우와, 이 힌트는 뭐지? 스마일로이 버튼을 누르면 맛있는 것을 만날 수 있어. 자, 바로 지금. 너가 맞아, 길리안. 거대한 카라멜 양동이 팝콘은 너의 것이야. 아주 바삭해서 최신 액션 영화와 함께 즐기면 딱 좋을 것 같아. 그러나 영화가 없어도 다른 게 있지. 팝콘 전체에 대처하기 위해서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할 수 있어. 너무 맛있어 보여. 나 또 뭔가 클릭해보고 싶어. 이걸 눌러볼까? 자, 어디? 오, 다채로운 스키틀즈의 큰 팩이야. 난 너가 그걸 매우 좋아한다는 걸 알지. 하지만 안경을 벗지 않는 것이 더 안전할 거야. 왜 맛있는 과자가 평범한 비가 내리는 거지? 자, 이제 또 처리해야 해. 이 버튼은 무엇을 말해줄까? 기대해. 우와, 이건 섬세하고 바람이 잘 통하는 마시멜로의 거대한 패키지야. 우와, 길리안, 넌 참 운이 좋구나. 과자로 목욕을 해버리는 거야. 우리도 모두 그런 걸 꿈꾼다고. 우와, 멋져. 즐겨. 너무 맛있어. 난 다른 버튼을 누를 준비가 되어 있어. 길리안, 이제 내가 버튼을 눌러도 돼? 그래, 그래. 고마워. 자, 나에겐 무엇이 나올까? 널 화나게 하고 싶진 않지만, 낸시? 맛없는 소금에 절인 생선을 얻었네. 으, 무슨 냄새야. 하지만 넌 그걸 좋아할 수도 있어. 결국 우린 모두 취향이 다르니까. 누군가는 짠맛을 좋아해. 자, 행복해 보이지 않니? 그러나 뭘 해야 할까? 우리의 규칙 말이야. 무엇이든 잡힐 수 있어. 길리안, 너 스파이 안경을 좀 빌려줘. 나는 너가 무엇을 보는지 궁금해. 오? 한번 볼까? 우와, 곳곳에 단서가 있어. 퇴장 버튼을 누르면 이 끔찍한 물고기가 끝나고 집에 갈 수 있을 거야. 오, 무슨 일이야? 도와줘. 제발. 내 세포가 지금 날 잡아먹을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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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휴, 다행이야. 길리안, 이제 너의 차례야. 이제 너의 차례야. 버튼을 눌러. 우리가 좋아하는 누텔라가 나왔네. 아주 맛있고 아주 달콤한 거야. 초콜릿과 헤이즐넛 폭포보다 더 좋은 건 뭘까? 두툼하고 부드러운 페이스트가 통통한 마시멜로와 아주 잘 어울릴 거야.
Oh my God!
길리안, 넌 이미 최고의 과자를 모두 가지고 있어. 또 길리안은 운이 좋구나. 낸시, 이번엔 넌 무엇이 기다릴까? 와, sweet jelly belly야. 대단해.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 이 사탕에는 다양한 맛이 있는데 원하는 것은 얻을 수 있거든? 근데 시도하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어. 자, 어떤 게 맛있을까? 한번 먹어볼까? 자, 한번 먹어봐. 마법에 보이지 않는 사탕이야. 우와, 멋진걸?
응?
낸시, 너 어디야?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도망갔어? 친구 어디 갔어?
낸시 어디 숨었니?
아무도 내가 보이지 않나 봐.
에이, 너, 내 코야. 낸시 기다려. 내가 내려갈게. 너 어디 있는 거야? 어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어, 이게 뭐지? 피에로에게 무엇이 있어? 열쇠야! 만세 해방이야! 자, 이제 길리안, 여기서 탈출시켜줄게. 자, 어서 나와. 아싸, 어서 빨리 나가는 거야.